3입니다. 자, 우리 김도효 스태커, 김태호 코치 연습해주세요. 333 연습해주세요. 홍예빈 스태커, 김서연 스태커도 연습해주세요. 자, 김서연, 홍예빈 스태커 2위, 4위로 올라왔고요. 사이클 기록이 9초대, 또 15초대 기록이고요. 김수현 스태커 1위로 올라왔는데 사이클 10초대 기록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은 333 연습 2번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대박.
333 연습 2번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1차 시기 하겠습니다. 연습 2번 다 마무리하셨죠? 네. 1차 시기, 네. 타이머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졸라 잘.
좋습니다. 자, 녹화하시는 비디오에만 확인해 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 녹화하는 비디오에만 확인돼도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1차 시기 하겠습니다. 타이머 위에 손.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오, 빠릅니다. 네. 3초 1, 3초 4. 아, 좋습니다.
3초
네, 기록 확인되었습니다. 오, 네, 2초대 기록이 나왔네요. 좋습니다. 비디오 판독 통해서, 네, 000 확인됐습니다. 자, 비디오 공인심판분들이 추후에 비디오 싱크로를 보게 되겠습니다. 2차식입니다. 타이머 리셋. 네. 타이머 위에 손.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오, 네. 2초 9, 3초 3. 네, 3초대 기록이 나왔습니다. 네, 기록 확인하시고 타이머 리셋 하시고 가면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기록 확인하시고 타이머 리셋 하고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비디오 쪽에 꼭 확인해 주세요. 녹화하는 비디오 쪽에 기록이 확인돼야 됩니다. 마지막 3차식입니다. 타이머 리셋, 타이머 위에 손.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오, 아이고, 마지막에 컵이 넘어졌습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우리 김수현 스태커도 마지막에 컵이 넘어져서.
어, 너무
자, 김도효 스태커가 3차 시기는 3초 3으로 가장 빠른 기록인 것 같습니다. 자, 363 이어가겠습니다. 컵 범위 채워주시고요. 연습 2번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363 연습 2번 해주세요. 자, 363 연습 2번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1차 시기 000 확인, 네, 확인됐습니다. 000. 자, 1차식입니다. 타이머 위에 손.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오, 네. 비슷하게 끝났는데. 좋습니다. 4초 9, 4초 0 기록입니다. 자, 시작 시점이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네, 000 확인됐습니다. 자, 2차 시기 하겠습니다. 363입니다. 타이머 리셋. 타이머 위에 손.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그렇죠. 좋습니다. 오, 빠른 것 같습니다. 2차 시기. 자, 김도효 stacker는 펌플이 나오면서 6초대 기록 나왔고요. 네, 4초 2 기록 확인했습니다. 리셋, 네, 확인되었습니다. 자, 네 선수가 실력이 모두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 3차 시기입니다. 타이머 위에 손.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네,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김수현 스태커 3초 4 기록이 나왔어요. 네, 굉장히 빠른 기록이고요.
33초 4. 잘하네.
김도효 선수도 4초 5 기록입니다. 아마 1차 시기 기록이 더 빨랐던 걸로 기억합니다. 네, 4초 5 기록 확인됐습니다. 000 해주세요. 네, 좋습니다. 사이클 stacking 이어갈게요. 연습 1차 시기 진행해주세요. 연습입니다. 사이클 stacking 연습입니다. 자, 스피드 stacking은 연습 2번과 사이클 stacking 3번, 총 5번의 동작 훈련을 하게 됩니다. 지금은 온라인으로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관계로 경기장의 그 안전관계 때문에 이렇게 지금 줌으로 스트리밍하면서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4월 10일경에 온라인 월드 챔피언십 연습 2번 해주시면 됩니다. 이어서 연습 2번 해주세요. 연습 2번 다 마무리되면 1차 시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000 확인됩니다. 네, 좋습니다. 네, 확인되었습니다. 1차 시기 사이클 stacking 타이머 위에 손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자, 역시 김도효 선수 번 시작해요. 사이클 기록 홍예빈 15초 550이고요. 김도효 15초 188, 서현 10초 9, 김수현 10초 204입니다. 네, 김수현 선수 거의 비슷한 기록. 오, 네. 좋은 기록 나왔습니다. 네. 김서현 선수인가요?
나 너무 못한
아니야, 잘하고 있어.
네, 상당히 좋은 기록. 10초대 초반 기록 나왔습니다. 자, 김도효 선수 14초. 타이머 리셋 1차식입니다. 타이머의 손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오, 김도효 선수도 상당히 빠르군요. 오, 네. 펌플이 나왔습니다. 자, 홍예빈 좀 차분히 그렇죠. 네, 홍 선수 잘 끝냈습니다.
잘했어.
경기 마무리 잘 됐고요. 네, 김도효 선수 홀이 나왔고 7초대 기록 나왔고요.
아니, 잘 끝냈어.
15초 확인됐습니다.
35 대각인 줄 알았어.
리셋 해주세요.
잘 끝냈다.
네. 자, 김수현 선수도 11초대 기록입니다.
집중해, 조금 더, 천천히, 집중해, 조금 더 집중해.
자, 1라운드에서 2차 시기 또 좋은 기록 있습니다. 마지막 3차 시기입니다. 10 언더 여자부 마지막 3차 시기 영롱의 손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아, 눈물이 나왔습니다. 마지막에 컵이 튕겨나갔습니다. 네, 아이고, 컵이 넘어졌습니다. 자, 3차 시기는 아마 다 스매싱인 것 같습니다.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세 선수 모두 스매시가 나올 것 같아요.